안녕하세요. 한번 떠나면 다시 돌아오지 않는 7가지가 있대요. 첫 번째는 시간, 두 번째는 기회, 세 번째는 신뢰, 네 번째는 말, 다섯 번째는 사랑, 여섯 번째는 청춘, 일곱 번째는 건강이래요. 오늘 예쁜 옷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상품은 이거 초록색 이렇게 가디건인데 되게 독특해요. 소매에 이렇게 프릴이 이렇게 좀 과하다 싶게 이렇게 프릴이 있고, 보시면 프릴이 이렇게 두 겹으로 이렇게 돼 있고 중간에 단추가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앞에 단추 다 하트로 돼 있고 열리는 거고요. 이제 어쨌든 소매가 좀 독특하죠. 이거는 여기 주머니 이렇게 있고요. 요거는 사이즈가 좀 커요. 가슴 단면 67, 기장 75예요. 그래서 이거는 88도 되고 99도 돼요. 77이 오버핏으로 입어도 되고 88이나 99가 입어도 되는 그런 옷이거든요. 이렇게 소매 이렇게 독특하게 되어 있어요. 그린 컬러고 요거는 가격 23,000원입니다. 두 번째 상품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는 요거 레자 스커트예요. 스커트가 되게 예쁘게 되어 있어요. 여기 보시면 밑에 부분에 이렇게 좀 약간 독특하게 되어 있는데요. 요거 좀 레자 되게 부드러워요. 부드럽고 뒤에는 뒷밴딩이에요. 뒷밴딩이고 요거 주머니 이렇게 있고요. 앞에 이렇게 보시면 예쁘게 돼 있어요. 오늘 매장에서, 어저께 매장에서 입어보니까 5가 맞더라고요. 5에서 5 반 정도. 이렇게 날씬하신 분이 입는 게 이게 맞겠더라고요. 날씬 66까지, 5부터 날씬 66까지. 이거는 기장은 77이고요. 가격은 20,000원입니다. 이게 되게 레자가 되게 좋아요. 퀄리티 좋고 되게 보들보들하고 입으면은 감촉 되게 좋은 것 같아요. 3번 보여드릴게요. 3번은 베스트예요. 베스트인데 좀 독특한 베스트인데요. 이게 요렇게 생긴 베스트인데요. 중간에는 이렇게 뚫렸어요. 뚫려가지고 요거를 중간에 벨트 해서 입어도 되고, 이거는 입기 나름인 것 같아요. 입기 나름이에요. 이거는 사이즈가 작아요. 가슴 단면 38, 기장은 79거든요. 요거는 느낌이 니트인데 세리사 느낌이에요. 세리사 느낌이고 이게 되게 세리사 그런 니트고요. 요거 베스트가 되게 색상 레드 컬러가 예쁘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거 55이신 분이 입으면 좋을 것 같아요. 44나 55이신 분이 이렇게 툭 걸치고 중간에 이렇게 트여 있고 활용해서 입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저 같은 사람이 입으면은 옆에가 너무 이렇게 많이 벌어지면 안 예쁜 것 같아요. 날씬한 요거는 445가 입으시면 되고요. 가격 요거 445 세일해서 15,000원입니다. 그리고 4번 보여드릴게요. 4번은 요거 그레이 컬러거든요. 그레이 컬러고 이 소매하고 넥라인에는 이렇게 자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 보시면 이렇게 위에 여기 넥라인에 자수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소매에는 이렇게 단추가 예쁘게 되어 있고, 요거는 이제 5566이 입으시면 돼요. 가슴 단면이 47이고 기장은 53이거든요. 그래서 5566 입으시면 되고 5566이 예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요것도 이렇게 자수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서 자수 좋아하시는 분은 좋을 것 같고 매장에서 요거는 다들 좋아하시더라고요. 요거 세일해서 16,000원입니다. 4번. 그리고 5번 보여드릴게요. 5번은 요거는 백그레이 컬러 리본 니트예요. 여기 리본이 요렇게 있어요. 그레이 컬러 요 정도 밝은 그레이 컬러의 리본이 이렇게 있는데요. 요거는 사이즈가 좀 커서 88까지 돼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61이고 기장은 59예요. 그래서 요거는 7788 사이즈고 가격은 23,000원입니다. 뒤는 리본이 없고 앞에 이렇게 리본이 이렇게 있어요. 원단 되게 보들보들하고. 그리고 6번 보여드릴게요. 6번은 어게이너스 건데요. 요거 핑크 베스트예요. 앞단추 열리는 거고, 요것도 이제 지난번에 한 두 번 정도 했었고, 요거 마지막 한 장이 더 재입고 돼가지고 요거는 가슴 단면이 55, 기장이 52예요. 되게 따뜻한 베스트고 추울 때 이렇게 하나 더 겹쳐 입으면은 예쁘게 입으실 수 있고, 요거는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고 77이에요. 가슴 단면 55니까 77 사이즈고 가격은 23,000원이에요. 여기 보시면 요거 어게이너스 거거든요. 핑크고 요거 중간중간에는 그레이 컬러 돼 있고 예뻐요. 예쁘고 따뜻하고 좋아요. 요거는 5번, 아니 그러니까 요 6번 23,000원이고요. 7번 보여드릴게요. 7번은 요거 블랙이고요. 요거 블랙 티예요. 블랙 티인데 이게 되게 캐시미어가 함유되어 있어요. 캐시미어가 함유되어 있어가지고 되게 퀄리티가 좀 좋아요. 퀄리티 좋고 블랙으로 이거는 가슴 단면 60, 기장 60이에요. 요거는 7788 사이즈고 이거 캐시미어가 함유되어 있어가지고 좀 고퀄이에요. 고퀄이고 요거는 가격 18,000원입니다. 블랙이고 7788 입으실 수 있고 원단 되게 좋아요. 그리고 8번 보여드릴게요.
8번은 베스트예요. 베스트인데 요거는 뽀글이 베스트예요. 뽀글이 베스트 앞에 단추 다 열리고 주머니 있고 요거는 가슴 단면이 52, 기장은 60이에요. 66 반 77 입으실 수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예쁜 예쁜 뽀글이 베스트, 이게 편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따뜻하고 요거 가격 25,000원입니다. 그리고 9번 보여드릴게요. 9번은 요거 초록색 후드 니트예요. 요거는 초록색이고요. 요거 후드 모자 이렇게 달려 있는 거고요. 요렇게 니트, 요거 초록 후드 니트는 색깔 너무 예쁘고요. 가슴 단면이 53이고 기장 55예요. 요거는 77 사이즈고 요거는 모자 달리고 예뻐요. 가격은 요거 18,000원입니다. 그리고 10번 보여드릴게요. 10번은 요거 베이지 컬러, 요거는 뽀글이 아우터예요. 요거는 가슴 단면이 60, 기장이 57이어서 7788 입으실 수 있고요. 예전에 이제 한번 했었는데 그때 다 나가고 재입고가 한번 또 됐어요, 지금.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뽀글이 베이지 바탕에 요거 빨간 꽃대 있고요. 이거 여기 주머니 이렇게 이쪽 주머니 있고요. 여기 앞에 이거는 7788 잘 입으실 수 있고요. 밑에 여기 허리 부분에 여기 스트링 조절하는 거 있어요. 요거는 이제 베이지 컬러고요. 컬러가 하나 더 있어요. 이거는 10번 29,000원입니다. 뒤에는 요렇게 좀 독특한 그런 아우터고요. 하나 색깔 더 있는데요. 요거는 화이트 바탕에, 요거 되게 예뻐. 화이트 바탕에 이제 빨간 꽃 되어 있는데요. 요것도 7788 사이즈, 가슴 단면이 60이에요. 60이고 기장 57이고 이렇게 요것도 하얀 바탕에 빨간 꽃 되게 예뻐요. 이거 산뜻하고 예뻐서 이렇게 쨍한 색깔 좋아하시는 분은 좋아할 것 같아요. 이게 되게 예뻐요. 이거 29,000원입니다. 7788 사이즈 29,000원. 그리고 11번 보여드릴게요. 11번은 베스트인데요. 요거는 이제 황토색 베스트예요. 브이넥이고 이거 니트인데 따뜻한 니트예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51이고 기장은 54예요. 66 반까지고 가격은 15,000원입니다. 요렇게 돼 있고 15,000원입니다. 그리고 12번 보여드릴게요.
12번 사이즈가 두 가지 있어요. 이거 하나는 5566이고요. 하나는 77이에요. 요거 스커트예요. 스커트인데 5566 있고 요거는 77 있고 그래요. 이거 민트 컬러고요. 이 사이즈 말씀드릴게요. 5566 사이즈는 기장 67이고 요거는 허리 단면 쟀더니 35가 나오고, 그 다음에 77 사이즈는 기장이 69고 허리 단면 쟀더니 37, 38 나오거든요. 보시면 요렇게 요런 식으로 이렇게 민트 컬러에 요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요렇게 되어 있고 밑에가 살짝 요렇게 예쁘게 독특하게 되어 있어요. 요런 식으로 밑에는 요렇게 돼가지고 살짝 요렇게 되어 있고요. 뒤에는 요렇게, 뒤에는 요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 치마 되게 스커트 예쁘고요. 택가는 이거 백화점 건데 택가는 15만 9천 원짜리예요. 15만 9천 원짜리고 퀄리티 되게 좋아요. 속치마 안에 있고요. 이렇게 스커트 좋아하시는 분은 입기에 좋을 거예요. 요거 이제 6677, 그러니까 5566 있고 77 있고 그래요. 요거는 가격 2만 원입니다. 12번. 그리고 13번 보여드릴게요. 13번은 이제 화이트 니트인데요. 요거 되게 따뜻하고요. 가슴 단면 55, 기장 54, 요거 77 사이즈고요. 가격은 2만 원입니다. 요거 요렇게 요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뒤에는 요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14번 보여드릴게요. 14번은 니트 바지예요. 니트 바지인데 앞에는 아이보리 컬러고 뒤에는 이거 그레이예요. 요거는 이렇게 약간 7부 바지예요. 7부 바지고 길지 않아요. 니트 바지고 이거 사이즈는 5가 입으면 딱 맞아요. 5 사이즈. 이거는 기장 70이고 가격 15,000원입니다. 요거 니트여가지고 원단은 되게 다 좋아요. 그리고 그다음에 15번 보여드릴게요. 15번은 요거 지난번에도 한번 했었는데 또 이제 재입고된 게 있어가지고 요게 송치사고요. 체크 패턴 아우터예요. 이거 되게 송치사에서 되게 부드럽고 이제 요거 소매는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요 위에 카라는 니트 요거는 떼어내도 돼요. 탈부착이에요. 요거는 카라 요렇게 돼 있고 여기 하나 더 해야겠는데요. 요거는 여기 단추가 5개가 있어가지고 요거 단추 해놓은 건데요. 요거는 탈부착이 가능한 거고요.
송치사에서 되게 부드러워요. 되게 부드럽고 어떤 분이 저한테 말씀하셨는데 저한테 이제 옷 몇 번 사신 것 중에서 이게 제일 마음에 든다 그러시더라고요. 너무 퀄리티 너무 좋대요. 받아보니까 너무 좋대요. 이거는 사이즈가 77 사이즈예요. 가슴 단면 56이고 기장 60이어서 한 77 반까지 가능하고 요거는 35,000원입니다. 뒤에는 요렇게 돼 있고요. 되게 부드럽고 좋아요. 퀄리티 좋고 색상도 브라운 예쁘게 나. 올해는 브라운이 많이 유행이더라고요. 브라운도 너무 예쁘게 돼 있고 단추도 약간 떡볶이 단추에서 약간 좀 더 약간 더 고급지게 단추되어 있어요. 이건 15번이었고요. 16번 보여드릴게요. 16번은 이 골든 스커트예요. 이거는 안에 기모고요. 요거 화이트 아이보리 골든 스커트예요. 이렇게 주머니 있고요. 뒤에는 요거 뒤트임이 있어요. 뒤에는 뒤트임이 있고 뒷밴딩이 있고, 아, 전체 밴딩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이거는 화이트 골든 스커트는 기장은 78이고 66 사이즈예요. 66이니까 55, 66 다 돼요. 55, 66 다 가능하고 18,000원입니다. 주머니 이렇게 있고요. 보시면 요렇게 돼 있어요. 요렇게 아이보리 컬러에 따뜻하게 겉에랑 속이랑 다 기모예요. 그리고 17번 보여드릴게요. 17번은 요거 브라운 스커트인데요. 이것도 골든이에요. 아까는 약간 도톰한 골든이 요즘 약간 얇은 골든인데요. 요 브라운 요 스커트는 기장 85구 약간 면 혼방이에요. 요것도 66 사이즈. 여기 프리 사이즈 요거 프리 사이즈고 요거 전체 밴딩이고요. 요렇게 요런 정도 얇은 골든이에요. 얇은 골든 브라운 얇은 골든이고 이거는 프리 사이즈로 뒤에가 뒷밴딩이어서 프리 사이즈를 입으실 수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66까지 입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66. 요거는 가격 요거는 세일 16,000원입니다. 요것도 A라인이고요. 되게 좋아요. 그 다음에 18번 보여드릴게요. 18번은 이제 베스트예요. 소나무 브랜드 베스트인데 요거는 롱 베스트 가슴 단면 52, 기장 85, 66 반까지 입으실 수 있고요. 가격은 15,000원입니다. 이거 그냥 원피스로 입어도 될 것 같아요. 약간 원피스로 입어도 되고 15,000원. 그 다음에 19번 보여드릴게요.
19번은 요거 크림색 집업이에요. 요거 앞에 지퍼 다 열리는 거고 주머니 이렇게 있고 캥거루 주머니 있고요. 집업이고 안에 기모예요. 기모여가지고 되게 따뜻해요. 가슴 단면 57이고 기장 52. 요거는 77 반까지 가능하고요. 기모여가지고 되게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고 색상도 크림색 되게 예뻐요. 요거 가격 20,000원입니다. 20,000원이고 77 반까지. 그리고 20번 보여드릴게요. 20번은 색상 너무 예쁜 아이보리 패딩이에요. 요거 아이보리 패딩인데 요거 지퍼 다 열리는 거고요. 이거는 가벼워요. 되게 가볍고 가슴 단면 55, 기장 56이에요. 요거 77 사이즈고요. 가볍고 가격은 29,000원입니다. 요거 주머니 앞에 있고 되게 가볍게 잘 입으실 수 있어요. 소매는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21번 보여드릴게요. 21번은 기모 요거 티 블라우스인데 기모예요. 기모고 이거 따뜻해요. 여기 겉에도 따뜻하고 속에도 따뜻하고 베이지 컬러, 연베이지 컬러고 가슴 단면은 55, 기장은 57이에요. 요거 77 사이즈고요. 18,000원입니다. 요렇게 돼 있어요. 여기 요런 식으로 목 부분이 돼 있는 거는 입기가 되게 편하고 좋더라고요. 이렇게 돼 있고요. 지난번 했을 때는 그레이 있었고 요거는 베이지예요. 22번 보여드릴게요. 22번은 원피스예요. 이거는 이제 플라워 패턴 원피스인데 전체적으로는 이제 브라운 컬러 바탕에 그린색으로 이제 플라워 패턴 이렇게 돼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원피스를 입을 때 패턴이 이렇게 많이 있으면은 이렇게 하나 이제 조끼를 같이 입어주시면 더 괜찮게 입으실 수 있을 거예요. 요거는 가슴 단면이 45, 기장은 126이에요. 이거는 원피스 5566 입으시면 되고요. 요거는 원피스는 제가 세일해서 원피스만 15,000원 하려고 그랬는데 이 그냥 조끼도 원하시면 같이 해가지고 제가 같이 해서 20,000원 드릴게요. 만약에 하시고 싶으면은 조끼 필요하시면은 하신다고 얘기하고 아니면은 원피스만 하셔도 되고요. 이거는 22번이었고요. 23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패턴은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요거 브라운 바탕에 초록으로 돼 있어요. 요거는 이렇게 여기 위에다 입으시면 조끼 괜찮고요. 그 다음에 23번 보여드릴게요.
23번은 요거 샤스커트거든요. 요 샤스커트인데 요거는 reversible이 돼요. Reversible 되는데 이 reversible 되는 요 안에가 또 요 도톰하게 주름 스커트 돼 있거든요. 요거 좀 따뜻한 샤스커트예요. 이렇게 양쪽으로 다 활용해서 입으실 수 있고요. 이거는 기장은 81이에요. 81이고 요거는 양쪽 활용해서 입기 좋은 샤스커트예요. 이렇게 안으로 뒤집으면 주름 스커트로 입으실 수 있고 좀 도톰해요. 요거 가격 20,000원입니다. 그리고 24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아이보리 컬러 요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24번 요거는 롱 원피스인데요. 요거는 베이지 롱 원피스예요. 요거는 5566 입으시면 되고 가슴 단면 재면 30 나오는데 쫙 늘리면 45 나오거든요. 요거는 5566 입으시면 예쁘게 입으실 수 있고요. 기장은 123이에요. 요렇게 이거 입었을 때 착용감 되게 좋고요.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돼 있어요. 지금 기장이 잘 안 보이니까 이 정도, <laughs> 이 정도고, 이거 55가 입으면 되게 날씬해가지고 5566 입으면 라인이 딱 잡혀가지고 되게 예뻐요. 보시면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거는 좀 날씬하신 분 입으시면 딱 좋은, 이렇게 날씬하신 분 너무 예뻐요. 이거 날씬하신 분 잘 입으시라고 가격 세일 19,000원입니다. 그리고 25번 보여드릴게요. 25번은 5에서 66 입으시면 되는데 제가 여기 그 마네킹에 입혀놨어요. 이거 니트 집업이에요. 니트 집업인데 이거는 5에서 날씬 66 입으시면 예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지퍼 닫고 그냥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모자 이렇게 있고요. 모자에 이런 식으로 약간 빨강 레드가 들어가 있고 베이지 컬러 니트 요거 니트 추리닝 같이 돼 있어요. 요거는 요 집업은 이제 그냥 5566이 딱 걸치기에 괜찮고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46이고 기장이 55예요. 이거 좀 보여드릴게요. 옷걸이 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이렇게 5566 입으시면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모자 있는 집업이거든요. 집업인데 가슴 단면 46, 기장 55. 요거는 5에서 날씬 66 입으시면 돼요. 사이즈가 크진 않은데 스판 있어가지고 66까지는 다 괜찮아요. 요거 세일해가지고 요거는 16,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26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이제 벨벳 원피스인데 블랙이요. 이거 벨벳이고요. 가슴 단면 50, 기장 110이고 66 반까지 입으실 수 있어요. 66 반까지 입으실 수 있고, 요거는 보시면 이렇게 비카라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66 반까지니까 66이 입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66 입으시면 살짝 여유 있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것도 세일 19,000원입니다. 기장 110이에요. 제가 재봤을 때 발등까지는 아니더라도 복숭아뼈 있는 그 정도까지 오는 것 같아요. 보여드릴게요. 이 정도. 이 정도가 안에 속치마 있어요. 그리고 27번 보여드릴게요. 27번은 요거 아이보리 니트고요. 가슴 단면은 58, 기장은 57이에요. 요거는 77 반까지, 77 반까지 입으실 수 있고요. 너무 예뻐요. 이거는 되게 기본적인 니트고요. 너무 예쁘게 돼 있어요. 요거는 가격 27번 19,000원입니다. 그리고 28번 보여드릴게요. 요것도 하나 남았는데요. 요것도 브랜드가 여기 어게인어스 거거든요. 여기 어게인어스 건데 요거 되게 포근하고 따뜻해요. 요것도 많이 사셨어요. 많이 구입하셨는데 요거 이제 하나 남아가지고 이거는 가슴 단면이 57이고 기장 60이에요. 77 반까지 입으시면 되고요. 요거 사신 분이 다들 따뜻하고 너무 좋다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이거 좋아, 예쁘고 좋아요. 예쁘고 좋고 요거 세일해서 요거는 18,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29번 보여드릴게요. 29번은 요렇게 요거 가디건이에요. 가디건인데 요거는 5가 입으시면 예쁜 것 같아요. 5가 입으시면 예쁘고 보시면 요렇게 돼 있어요. 색상이 요렇게 약간 보카시식으로 이렇게 빨강 파랑 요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딱 맞게 입으시면 예쁘게 입으실 수 있어요. 5가 입으시면 딱 좋고 요거는 가격 23,000원입니다. 이거는 5 사이즈. 그리고 30번 보여드릴게요. 30번은 제가 입고 있는 요거 리본 니트인데요. 요거 화이트 리본 니트인데 이거는 가슴 단면 61이고 기장 59예요. 요거는 7788 사이즈고요. 이거는 가격 23,000원이에요. 이렇게 화이트에 이렇게 리본 되어 있고 되게 폭신폭신하고 니트가 좋아요. 폭신폭신하고 괜찮고 부드러워요. 요거는 77도 가능하고 88도 가능해요. 그러니까 제가 입어도 약간 그냥 여유롭게 저 77 입는데 여유롭게 입어지는 것 같아요. 이거 23,000원이고요. 30번, 31번 요거 머리띠 제가 하고 있는 거 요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돼 있거든. 머리띠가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돼 있어가지고 스팽글 식으로 돼 있고 예뻐요. 이거 예뻐서 이렇게 큰 거 좋아하시는 분은, 꽃이 이렇게 크게 돼 있는 거 <laughs> 좋아하시는 분은 괜찮을 것 같아요. 요거는 가격 7,000원입니다. 이렇게 오늘 다시 쓰고 여기까지 했어요. 네, 31번까지 했고요. 오늘은 또, 맞아. 광고를 하나 할게요. 제가 원래 오후 5시 전까지 우체국에 가서 택배를 어저께 보냈어야지 이제 목요일날 26일날 목요일날 보냈으면 금요일날 오전에 도착을 하는데, 제가 어제 5시, 오후 5시 조금 넘어서 갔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조금 더 시간이 걸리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후 5시 전에만 보냈으면은 이제 금요일날 오전에 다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어제 많이 보냈는데 오후 5시 넘어서 보내가지고 토요일날 오전에 도착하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거의 다들 택배가 왜 금요일날 안 오나 하실 것 같은데 토요일날 오전에 다 받으시게 될 것 같아요. 조금 제가 늦게 보내가지고 너무 죄송하다고 말씀드려요. 네, 너무 죄송해요. 다음에는 더 빨리빨리 해서 보낼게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항상 여러분들에게 좋은 일 많이 생기고 또 행복하게 지내시기를 바라고요. 너무 여기 유튜브를 통해서 좋은 분 너무 많이 만나가지고 참 감사한 것 같아요. 항상 감사드려요. 감사합니다.